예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아침 일찍 집근처에 왔습니다. 10월 1일입니다. 이야, 능이 진짜 멋집니다. 이야, 진짜 최상급. 이야, 대박입니다. 대박. 이야, 오, 감사합니다. 감사. 해발 600고지. <clears throat> 아까 저 위에서 능이, 그 다발능이 한 다발 채취하고 이리저리 다녀봅니다. 산속에서 또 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도 아직 능이를 못 봤다 합니다. 아, 능이 보기 힘드네. 아침 일찍 왔습니다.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온 곳이 되다 보니까, 저거는 뭐지? 웬 산속에 움막이, 움막이. 이게 뭐지? 여기 핸드폰도 잘 안 터지는 지역인데 무슨 움막이 있지? 가볼까? 뭐, 이 산속에 무슨 움막이 이리 갖고 있. 이야, 이 뭐야 이거? 야, 이 옛날에 이 사람이 살았던 곳, 뭐 안에 이불도 있고, 뭐 옛날에 야, 이거 살았네. 뭐 솥단지도 있고, 하, 솥단지 이거 쓸만한데. 뭐 뚜껑도 있고야. 응, 쓸만한데 이거. 야, 이불도 있고, 저 뭐 숟가락. 완전히 심마니가 살았나? 이 깊은 골짜기에 참 희한한 일이도다. 저희 집 근처에도 이 깊은 골짜기도 움막이 있는 거 보니, 야, 옆에 계곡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쪽에 오래전에 터를 잡은 것 같습니다. 저 위에 움막 밑에 딱 능이 두 꼬타리 돌 틈에 박혀 있네요. 야, 여기 사람들이 많이 지나간 자리인데 저한테 운 좋게 걸렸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저 위에 좋은 거 있다. 조금 전에 한 사람이 옆으로 싹 돌아갔는데 요걸 놓쳤네요. 다발능이. 이야, 대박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. 와, 아유, 감사합니다. 이거 보이죠? 아, 다발능이, 다발능이. 이거 보세요. 이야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야, 사람 손을 안 탔네. 아이고, 지금 시간이 몇 시고, 지금 9시 반인데 아침에 한 배랑 차는데, 아이고, 가야 되겠는데 집에. 오늘은 조기 퇴근해야 되겠습니다. 한 배랑 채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조기 퇴근하려고 했더만은 차에 다시 올라와 가지고 일단 스티로폼 박스 큰데 여기에다 부어 놓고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한 번 더 내려갔다 와야 되겠습니다. 시간이 너무 많아 가지고 너무 일찍 끝났어요. 만가닥 버섯이 있습니다. 만가닥. 여기. 만개는 안 되겠는데, 만가닥은 안 되겠는데, 한 100가닥은 넘겠네. 만가닥 버섯, 연기색 만가닥 버섯. 보호종입니다. 보호종.